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성신양회 그리고 성신양회 우 좀 볼 건데 이 우선주도 사실상 흐름이 어때요? 자, 똑같죠. 차트 커플링을 이렇게 그리고 있지만 아무래도 이 우선주가 시총이나 주식수 자체가 워낙 적기 때문에 자, 상한가를 갔을 뿐이고요. 뭐 여기서부터 점상을 가기도 쉽고, 하지만 사실 이 우선주에 따라 붙기에는 지금 물량이 거의 없어서 불가능하고요. 여기에 따른 뭐 상대적인 박탈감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. 결국 이 상신양회로도 충분히 수익 뽑을 수 있고요. 지금 우선주를 들고 계신 주주님들도 결국 이 매도 타이밍은 일정 그리고 이런 이벤트에 따라서 똑같거든요. 그래서 자, 일단 이 성신양회 차트로 같이 설명을 좀 드릴 건데, 일단 이전 가격대까지 바닥에서 곧바로 이렇게 뽑아냈습니다. 자, 이 바닥에서부터 이전 가격대까지 이렇게 뽑아냈는데, 그러면서 이전 이 매물대 자리를 어때요? 계속적으로 터치를 하면서 물량 소화를 지금 해낸 거거든요. 그래서 자, 이런 자리에서 나오는 이 N자 파동은요, 굉장히 좋은 흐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이렇게 특히나 이런 이평선 역배열 차트가 자, 수렴을 한 자리에서 재차 이런 발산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, 본격적인 상승 흐름 바로 지금부터라는 거죠. 그리고 이제 막 이 세종시 관련주로 본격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바로 첫 타이밍이기 때문에 자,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되는 우리 성신양회 그리고 성신양회 우, 과연 이 커다란 변동성에서 어떻게 하면 더 커다란 이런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지 주가 전망 분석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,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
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성신양회 보시면은요, 일단 이 세종시 일대에 무려 10만 제곱미터가량의 부지를 10만이고요. 자, 부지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이 정말 크게 부각이 되면서 이 상승이 만들어졌는데, 이 상승이 단순히 이런 슈팅으로 이렇게 딱 끝나고 말만한 게 아니잖아요. 바로 조기 대선을 앞두고 세종시가 굉장히 뜨거워지고 있기 때문이죠. 사실 이 세종시 행정수도 문제는요, 대선 때마다 나오던 단골 소재인데, 자, 이번엔 이전과는 좀 다르다. 이게 포인트예요. 지금 각종 여론조사에서 압도적인 1강으로 뽑히고 있는 이재명뿐만 아니라 이 민주당 후보들 모두 일제히 이렇게 밀면서 공약으로 내놓은 데다가 국민의힘도 이견은 조금 있지만 이렇게 세종에 대한 입장을 확실하게 촉각을 세우면서 내놓고 있거든요. 특히 작년 총선에서 이 한동훈 당시 국민의힘 대표였죠. 국회 세종시 완전 이전을 꺼내든 이력이 있고요. 개혁신당 이준석, 자, 이준석도 이 대통령실 세종시 이전을 거론한 만큼 이번 조기 대선을 앞두고 이렇게 세종시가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여야 할 거 없이 이 충청권 공약의 촉각을 이렇게 딱 곤두세우는 이유가 있어요. 바로 이번 대선 최대 승부처, 자, 이거기 때문이에요. 뭐 다른 거 있겠습니까? 이렇게 충청권의 표심을 딱 잡기 위해서 정말 이렇게 사활을 걸고 있는 만큼 이번 대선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면서 앞으로 우리 세종시 이슈 관련 이슈는요, 더욱더 지속성을 갖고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. 여기에 딱히 이 시장 자체에 뭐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시장이 안 좋을수록 더욱더 수급이 쏠리는 이런 정치 테마주에다가, 자, 이제 이 인맥주에서 여러분들 정책주로 이미 조금씩 조금씩 수급 이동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이거 단기에 소멸되지 않고 테마의 강도 갈수록 더욱더 이렇게 커지게 될 거라는 거고요. 여기에 세종에 뭐 본사라든지 공장이 있어서 이 세종시 이전 수혜주로 움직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서 이제 막 새롭게 떠오르는 정말 신선한 종목인 만큼 새로운 이 수급이, 그것도 뭐 투경이라든지 이런 것도 없기 때문에 이 신용 물량까지도 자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더욱더 매력적이라는 거고요. 보조지표도 보시면 어때요? 이 과매수 구간이 아니에요. 이제 막 slow stochastic 이 50선을 상승 돌파하고 있는 시점인 만큼 아직도 저점이라는 거죠. 다만 이 정치 테마주라는 게 아시다시피 변동성 너무나도 크잖아요. 그래서 지금부터 항상 이 대선 때마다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이 패턴에 따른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좀 세워놓고 거기에 맞춤 대응을 하면서 매수라든지 매도 타점, 이런 단순한 뭐 지지라든지 저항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시장에서 반복되어 온 이 세력 패턴에 따른 흐름이 필요하거든요. 자, 여기에 우리 이 성신양회가 앞으로 더욱더 대장주로 올라설 만한 개별 호재, 자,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 더욱더 커질 이 변동성 흔들기에 흔들리지 마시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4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, 자, 영상에서 내용 자체를 오픈을 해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을게요. 여기로 종목명 이 성신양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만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여기 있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여러분들? 이쪽으로 성신양회 아니면 줄여서 그냥 성신이라고만 보내주셔도 제가 알아보고 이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좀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전 바닥에서부터 매집한 세력들 뭐 보유 물량, 뭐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마지막 큰 파동 남길 텐데 이렇게 곧바로 들어 올리겠습니까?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나올지 미리 좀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기간 조정 흔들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은 이런 흔들기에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자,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만큼 저는 바라는 거 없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, 이거 한 번씩 좀 부탁드리고요. 결국 본격적으로 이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, 마지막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하면 끝까지 세력 목표가까지 따라가서 여러분들 수익 크게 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, 매도가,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, 010-5894-2930 번호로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성신양회, 성신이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주셔도 제가 이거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 이용해서 수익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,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상승 마지막 큰 파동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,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자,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좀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정말 더 커다란 수익 챙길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종목으로 더 이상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성신양회 아니면 성신이라고 남겨주셔도 좋으니까 편하신 대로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랄게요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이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